이천이십오 년 기준 일만 구독자가 된 뿡스필름의 조회수 수익은 한 달에 사만 이천 원입니다. 이 수익을 열심히 일 년 동안 모아서 구매할 수 있는 ZoomF3. 삼십이 비트로 오디오 녹음이 가능하고요. 컴퓨터 그리고 카메라에도 연결이 가능합니다. 어댑터를 이용하면 삼 점 오 인치 오디오 단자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유선, 무선, 실내, 실외 음질도 좋은데다가 가볍기 때문에 여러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서 제가 좋아하는 오디오 제품 중 하나입니다. 그만큼 투자할 가치가 있는가? 시네마틱이라는 영상을 주제로 해서 할레이션이나 볼륨이 심하고 노이즈가 굉장히 심한 영상들을 보면서도 우리는 만족감을 느끼니까요. 하지만 음질이 안 좋은 건 도저히 참을 수가 없는 거죠. 그만큼 영상을 제작하는데 화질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오디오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유튜브 영상을 제작할 때 편집자가 가장 많이 하는 오디오 작업에 대해서 다섯 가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디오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할 건 편집 타임라인을 정리하는 겁니다. 특히 여러 장소에서 촬영된 클립들이 섞여 있다면 장소별 클립의 색상을 다르게 지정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카페의 음악 소리나 공간음 등은 제거를 해야 되지만 예를 들어서 바다에 놀러 갔을 때 파도 소리 같은 것은 살려야 되잖아요. 같은 배경소음이라고 해도 어느 것은 지워야 되고 어느 것은 살려야 되는 그런 효과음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시각적으로 미리 구분해 놓으면 오디오 기능들을 이용해서 작업을 할 때 훨씬 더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고프로나 액션캠처럼 무지향성 마이크가 탑재되어 있는 소리, 이런 소리들은 주변의 모든 방향에서 소리가 녹음이 되기 때문에 공간 울림이 굉장히 심해집니다. 벽 근처에서 녹음을 한다고 하면 벽에 부딪히는, 어, 바운스 되는 소리들도 소리에 들어오면서 뭐 웅웅대는 그런 소리들이 포함되어서 녹음이 되거든요.
아빠가 좋아할 만한 맛이야.
소리가 울린다면 우선 보정 필터, 이큐, noise reduction, isolation 이런 것들을 적용하기 이전에 먼저 클립을 선택해서 볼륨을 이에서 사 데시벨 정도만 낮춰보세요. 단순하지만 이 작은 조절만으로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부담감이 확 줄어듭니다.
아빠가 좋아할 만한 맛이야. 아빠가 좋아할 만한 맛이야.
울림이라는 게 이게 클 때 더 많이 느껴지거든요. 반대로 낮추면 공간의 울림이 적게 들어가게 되죠. 보이스 아이솔레이션을 사용하면 주변의 공간음을 굉장히 많이 잘 잡아줍니다. 그리고 반대로 사람의 목소리는 더 또렷하게 나타나죠. 특히 고프로나 스마트폰처럼 공간의 모든 소리를 담는 이런 형태의 카메라들은 배경 소리가 너무 커서 우리의 음성이 묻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럴 때 공간음을 전체적으로 줄이고 음성 중심으로 오디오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럴 때 사용하는 것이 보이스 아이솔레이션입니다. 타임라인 오디오 트랙을 선택하면 트랙 레벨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Inspector로 이동을 해보면 보이스 아이솔레이션 기능을 활성화해 줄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백으로 되어 있는데 공간음은 많이 줄어들지만 그만큼 목소리도 먹먹해지는 그런 형태가 되기 때문에 목소리에 방해되는 소리 정도만 커트하는데 십에서 이십 정도, 요 정도가 딱 좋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사람의 목소리는 훨씬 더 선명하게 들리되 공간음은 줄어드는 형태가 되는 거죠.
아빠가 좋아할 만한 맛이야. 아빠가 좋아할 만한 맛이야.
고급 기능이긴 하지만 실제로 사용하는 방식은 몇 초면 하는 거죠. 오디오 볼륨을 줄이고 늘리는 정도의 소비만 하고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하지만 이 기능은 유료 기능입니다. 편집을 하다 보면 아무리 손을 대도 살릴 수 없는 오디오들이 있습니다. 주변 소음이 너무 크거나 음성이 너무 작게 녹음이 됐거나 노이즈가 심해서 듣는 것 자체가 힘든 그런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을 억지로 살리려고 여러 가지 기능을 사용하는 것보단 그 의미는 그대로 가져가되 음질을 개선하는 방법으로 좋은 배경음악을 같이 틀어주면서 상쇄시키는 거죠.
아빠가 좋아할 만한 맛이야.
저는 이때 아트리스트라는 사이트를 사용하는데요. 감성적인 노래들도 많고 약간 시네마틱한 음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최근에 가족 영상을 올리는 채널에 저작권이 걸린 적이 있습니다. 무료로 배포된 음원을 사용했었는데 뭐 물론 유튜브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전환을 해주긴 했지만 내 영상에 타인의 저작권이 걸려있다. 이거는 사실 좋은 기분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상업적으로 인용, 이용이 가능한 저작권 걱정이 없는 사이트 아트리스트를 주로 사용하고 있고, 사용해 보고 싶은 분들, 그 다음에 음악을 한번 들어보고 싶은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한 편을 편집하다 보면 한두 개 정도는 있거든요. 바람 소리라든지 이런 것들. 화면은 괜찮은데 오디오가 엉망인 거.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마음을 먹고 이펙트를 덕지덕지 넣어봐야 이미 망가진 오디오를 살려내는 것은 굉장히 힘듭니다. 더군다나 피크가 된 것, 녹음 자체가 되지 않은 건 어떻게 살릴 방법이 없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과감하게 옵션을 누르고 오디오 클립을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을 해서 컷 기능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안 되는 건 잘라내는 게 가장 빠르고 현명한 방법입니다. 대신 그 장면의 분위기를 살릴 수 있는 효과음이라든지 다른 클립의 소스들, 예를 들어서 앞쪽에 있는 영상에 어, 오디오가 잘못됐더라도 뒤쪽에 있는 오디오의 배경음악을 같이 쓴다든지, 동일한 장소에서 촬영된 영상 중에서 오디오가 잘 녹음된 것들을 좀 가져다 쓴다든지, 공간음, 효과음, 배경음들로 이런 것들을 모두 채워주는 거죠. 중요한 건 영상 흐름과 몰입도이기 때문에 꼭 원본 소리를 반드시 살려야 된다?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사실 지금처럼 이렇게 오디오가 기본이 되는 이런 영상들의 경우에는 문제가 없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오디오 시스템을 갖추는 거잖아요. 여러 많은 분들에게 편집을 해드리면서 경험해 봤을 때 이거 이상으로 과하게 편집을 하는 경우는 한 열에 한 명, 두 명 정도밖에 없었거든요. 지금 알려드린 이런 기능들과 함께 배경음악도 같이 잘 사용한다고 하면 어, 훨씬 더 좋은 오디오 퀄리티의 영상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